자, 다시 귀마 대 귀마. 면상인가? 찾길 열고 마진출 면포. 자, 상 나가고요. 양찾길 그래요. 다 열게요. 주는데 열어야지. 이거는 때렸을 때 가면 되니까 일단 차진출 잡고 올리고. 넌 또 뭐야? 잠깐만. 지금 포 중포 쓰고 싶다 이런 거죠? 차진출 차대 깔끔하게 뒤로 빼든가. 한 칸 빠지면 막았길이니까 두 칸 빼면 포졸타 해보려고 그랬는데 이건 뭐야? 자, 그래요. 한번 와봐요. 어디로 오나 보자. 아무것도 못하게. 네가 생각하는 거 아무것도 하지 마. <laughs> 자, 밀고. <laughs> 이 포 어떻게 해요? 이 포 어떻게 해요? 포. 포 어떻게 할 건데요? 포 어떻게 할 건데? 병 하나 죽이면 되지. 난 중포 가려고 그런 줄 알았어. 어? 그런 수가 있어요? 자, 이렇게 하면 안 되네. 자, 이렇게 하면 잠깐 좀 막아 죽네? <laughs> 잠깐만. 야, 막아 죽잖아. 근데 포 묶였잖아 지금. 차가 빠질 수 있구나. 그러네. 차가 빠질 수 있구나. 맞네, 맞네. 어? 아, 포는 중요하니까. 포는 중요하죠. 이해합니다.
충분히 그럴 수 있지. 충분히 그럴 수 있죠. 자, 잠깐만. 그냥 사 올릴게요. 사 올리고, 자, 차 한 칸. 일단 눌러놓고요. <laughs> 모르겠어요. <laughs> 말린 거지. 자, 면포 놓고 궁 돌리면 뭐, 궁 돌리고 귀포 놓고 하포하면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. 귀포 때리면 포사타.